김호중이 파트너에서 듀엣을 했던 화면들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1월 현재 각종 활동들이 부각되면서 예전의 전성기 시절 노래들도 큰 감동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인데요. 김호중은 듀엣과 파트너를 하면서 모든 팬들이 좋아할 무대를 꾸몄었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김호중은 백서진과 잊지 말아요를 불렀습니다. 백지영이 원곡인 잊지 말아요는 드라마 아이리스의 주제곡으로 공전의 히트를 친 노래입니다. 아이리스의 주제가로 깊숙하게 뇌리에 박힌 노래여서 난이도가 꽤 높은 노래라고 할 수 있는데요. 김호중이 파트너 가수와 환상의 호흡을 보여주자 이를 지켜보던 동료 가수들도 깊고 풍부한 감정이라는 평가를 하기도 했습니다. 뛰어난 가사 능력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독창 부분에는 본격적으로 감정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한참 멀어진 인연을 향해 호소하는 듯한 목소리는 애절한 느낌을 자아냈는데요. 애절한 외침에 패널들도 감동을 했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특히 완벽한 화음을 선사하며 노래 안에서 함께 울어주는 듯한 필링을 줬습니다. 노래의 주인공이나 된 듯이 여운을 길게 남겼습니다.
트바로티 김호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CBC뉴스 채널 고정.